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리리에요. 오늘도 입양하세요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오늘은 입양하세요에 오랜만에 새로운 에그가 출시가 됐다고 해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출시된 에그는 재팬 에그라고 일본 에그죠? 일본 에그라고 상당히 이름이 특이한 에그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본 에그를 같이 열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가봅시다. 일본 에그의 전설 펫은 이상한 코끼리랑 황금 고양이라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황금 고양이가 갖고 싶네요. 가봅시다. 이쪽에서 왼쪽, 이쪽으로 가면 새로 나온 일본 에그가, 와, 이번 에그는 뭐 일본의 등불처럼 생겼죠? 상당히 예쁘네요. 우선 처음에 가볍게 열 개 먼저 사볼까요? 간단하게 열 개를 사줬어요. 이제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전설 펫이 빨리 나와야 할 텐데 열어보겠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첫 번째 그 오픈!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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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귀엽다? 사두 두더지 뭐냐, 일반 펫이네요. 두더지가 나왔습니다. 왠지 나와 사이가 좋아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인걸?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와, 뭐야! 너 왜 이렇게 귀여워? 짱 귀여운데? 타누키라는 친구네요. 짱 귀엽다. <laughs> 세 번째 에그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일반 펫도 상당히 귀엽네요. 짜잔! 어, 두더지 hi. 두더지도 귀엽긴 한데 너무 자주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그래서 좋아할 수가 없어. 에? 장수풍뎅이 펫이 나왔어요. 안 예쁘다. 제발. 아, 깜찍이 나왔네. 타누키 hi. 와, 이거 밤 내니까 더 이쁘지 않아요? 열어보겠습니다. 아, 장수풍뎅이죠? 제발 좋은 거 좀 나와라. 나, 어, 뭐야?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두루미 펫이 나왔습니다. 얘는 되게 비주얼이 전설 펫처럼 생겼네요. 어, 두루미 예뻐. 마음에 드는데? 오픈. 어? 와, 전설 펫이다! 전설 펫 중 하나인 바쿠가 나왔습니다. 이야, 바로 뽑긴 했는데 이거는 별로 뽑고 싶지 않아. 어쨌든 전설 펫이에요. 지금 여덟 번째 펫으로 나왔습니다. 난 고양이 뽑고 싶은데. 고양이가 더 귀여운데. 어, 너구리고요. 어, 뭐야? 어, 얘는 좀 예쁘다. 살쾡이 펫인데요. 좀 예쁘게 생겼는데요? 어, 괜찮다. 귀엽다. 이제 열 개 더 사볼게요. 어, 나 진짜 고양이 펫 뽑고 싶은데. 제가 근데 숲속 에그부터 전설 펫 하나 뽑으면 절대 절대 안 나오는 저주에 걸렸거든요. 그때는 한 팔십 개를 까도 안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냥 잘 나왔으면 좋겠다. 열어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지? 일반 에그야? 진짜 잘할 수 있지 우리? 황금 고양이 나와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어? 뭐야? 귀여운데? 듀공이라는 바다 코끼리처럼 생긴 친구가 나왔어요. 귀엽네. 오픈. 두루미 hi. 두루미 얘 진짜 좀 예쁘게 생기지 않아요? 뭔가 펫이 곱게 생겼다고 해야 되나? 예쁘지 않아? 열세 번째 에그 오픈해볼게요. 장수풍뎅이 hi. 넌 마음에 안 든다. 열세 번째 에그 오픈해볼게요. 아, 제발 나와라. 아, 두루미. 고양이 hi. 오픈! 아, 뭐야. 못생긴 잉어는 코이 잉어라고 합니다. 그래도 뭐 새로 나온 거니까 컬렉션 채우기로는 나쁘지 않아. 열여섯 번째 에그입니다. 아, 잉어. 아, 오늘 안에 나오는 거 맞아? 안 나올 것 같지? 제발. 아, 뭐야! <laughs> 뭐야, 맛있게 생겼어. 짜증나. 거미개라는 친구가 나왔어요. 아, 거미개. 아, 제발 전설펫 나와라. 예쁘게 생긴 건 안 나와. 나만 안 나와, 나만. Hi. 열 개만 더 사봅시다. 이런 이런. 일곱. 어, 아니, 로벅스를 다 썼잖아. 왜 말이야, 빵구야. 어쩔 수 없다. 전재산이 없어가지고 일곱 개로만 할게요. 마지막 일곱 개 에그예요. 스물하나. 아, 어, 두루미 아닌데? 따오기라는 친구가 나왔어요. 어쨌든 뭐 나쁘지 않네. 아, 따오기. 아, 따오기. 아, 안 나올 것 같아, 오늘. 이런, 이런. 제발. 아, 니가 왜 나와. 두더지. 나가 있어. 제발. 아, 거미개. 이게 마지막인데? 로벅스도 다 썼어. 이런. 이게 마지막 에그인데 로벅스가 없어요. 오늘 에그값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로벅스도 다 쓰고 달러도 다 썼어요. 난 거지가 됐어. 전설펫 못 뽑고. 아, 뽑긴 했지. 못생기네. 어쨌든 토깽이 친구들, 오늘 이렇게 일본 에그 스물일곱 개를 열어봤는데요. 전설펫 하나를 뽑고 나머지 다른 하나의 전설펫은 뽑지 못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안녕!